아, 우리 이럴 시기 지났잖아. 그냥 원투하고 끝내야 되는데 우리 뭐하고 있냐.
에휴, 뭐 고향 느낌 뭐 즐기는 거지 뭐.
오, 사, 삼, 이, 일.
쫀. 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맞았지? 맞았어?
많이 맞았네. 커피.
나와도 돼? 아, 씨. 나와도 돼. 나와야 해. 나이스.
바닥 조심.
삼, 이, 일.
둘이 뭐함?
어?
참, 치. <laughs>
서로 이미 돌았는데? 봤어?
아,
<laughs> 아, 아니, 이건 서로 잘한 거야, 근데.
술래잡기 하는 것도 아니고.
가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잖아. 이거님 good이에요, 아주.
보는 사람 입장은 살짝, 뭐 이,
합이 안 맞을 것 뿐이야, 그냥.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하...
쫄 하나 못 잡아요. 잡아줘, 임마.
선이 일로와.
오네. 어, 쳐야 돼. 다 쳐야 돼. 오.
안 맞겠지? 아, 씨발, 안 돼, 맞아.
부활세. 구워. 헬프. 자축. 어우씨, 이건 왜 이렇게 심해. 바닥. 나이스. 엠브디.
엔드딜. 천천히 가, 이동해요, 그리고. 이걸로 오세요.
쫄 두 마리 늦게 나왔다.
저거 태풍. 오케이, 쫄 죽이지 마요. 됐어요.
증신기님 맞지 마요. 장지환님도 맞지 마. 둘이 맞지 마. 장지환님이랑 증신기님 맞지 마.
뭐야.
바로 들어와야 돼. 그리고 원 크면
야, 해구 도, 도발했어요. 아, 도발. 도발 다시 했어요.
목걸이 들어와요. 다 맞고 나가. 다 맞고 나가. 다 받고.
어글.
다 맞고 나가라니까. 오케이. 왜? 중국님 제발. 지환님 제발.
망상, 망상, 망상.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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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뒤로.
어, 나 이거 빠져줘야 돼.
뒤로.
다이아.
무적도 다 들어가고. 달려! 달려! Good. 앞으로 붙어. 달리면서 앞으로 붙어요. 네모까지 와. 오케이, good.
가는 중.
뭉치고. 진식이 맞지 마!
하나, 하나 도발해줘야 돼요.
목걸이. 들어와, 진식이 들어와.
고축.
됐어, 가만히 있어. 자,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글, 어글.
됐어, 멈춰. 아, 진식이 저, 빨리 죽어. 진식이 빨리 죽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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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들어가서 죽어. 전부해, 바로.
제가 할게요. 했어요. 일어나요. 외침하고 다 줘요.
괜찮아.
한트 불러줘요.
삼, 이, 일, 가자. 많이 때렸어. 일 조. 증신기. 그룹.
나가. 근딜 나가면서 근딜 나가요.
바닥.
죽지 말고 바닥 들어와.
도발했어요. 도발했어요.
일 탱일 이 조 삼 조, 아, 삼 조, 삼 조, 삼 조 가까이 붙고.
도발.
대현이 바로 들어와.
어그 조심. 넘어가요.
좋아요. 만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나? 저 안 보고.
어차피 해야 돼. 근데 가자, 나가자. 어, 뭐야 이거? 뭐지?
네? 왜요?
아니 아니 아니. 뭐지 이거? 블러드.
저 다이아.
같이 맞아요. 저기 지 사하는 맞지 마. 하는 맞지 마. 됐어. 아. 자, 십일이야. 강지환님이랑 페미지님, 사학별님 조심해야 된다.
왼쪽으로.
무조건.
바닥 퍼져요? 바닥 퍼져요. 조심.
바닥 뒤로. 자, 여기서 조심. 이거, 이거 뭐야. 레이저 맞지 마. 무조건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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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레이저 맞지 마. 레이저만 맞지 마. 레이저만 맞지 마. 제발.
오른쪽 안 가도 돼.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쭉 가.
됐다.
쭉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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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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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강 걸렸어요? 못 간다.
뒤로 와. 상황, 오케이, 상황 씹었네. 나이스. 잘했어.
어, 왜 비빌려.
자, 하한우 씹힌, 장지환님, 저 조심해.
제발. 다시 뒤로잉? 망상포.
비비지 마. 장지환님한테 비비지 마. 페미지님. 오케이, good. 됐어. 자, 뒤로.
뒤로.
됐어요. 받아왔어. 아우, 무정 걸려가지고, 무정 가서, 아, 들어와, 들어와.
더, 더 가야 될 텐데. 앞에 둘이.
오케이, 됐어. 나왔어, 나왔어.
보내. 보내 한 번 더 이거 까, 까는 거잖아요.
음, 뒤에 깔아, 뒤에.
한 번 더, 한 번 더.
뒤로. 파란님, 뒤로 와.
도발하고.
생석침을 다 먹어. 있는 거.
도발했어요.
들어가지 마. 무조건 들어가지 마.
별, 별 도발했어요.
앞에 가서 냄새를 개매.
별.
그냥 내, 냄새 개패. 됐어.
별 도발했고.
끝났어. 바닥만 앞에 깔지 말고. 잡았어. 레이저 피. 아우, 힘들다, 오늘.
뭐야, 뭐야.